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육십 대에 꼭 필요한 영양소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 이상으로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핵심은 바로 영양입니다. 육십 대 이후 신체는 다양한 변화를 겪습니다. 근육량 감소, 골밀도 저하, 면역력 감소 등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육십 대에게 특히 더 필요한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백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은 자연스럽게 감소하는데 단백질은 근육 생성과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영일, 이 지 정도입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인 분이라면 하루에 육천칠십이 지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닭고기, 생선, 계란, 두부, 콩류 등을 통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칼슘과 비타민 D입니다. 골밀도 감소는 노년층의 흔한 문제입니다. 칼슘은 뼈 건강에 필수적이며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 칼슘은 하루 칠십만 팔백 밀리그램, 비타민 D는 하루 천십오 밀리그램 섭취를 권장합니다. 우유, 유제품, 멸치, 시금치 등을 섭취하고 햇볕을 쬐는 것도 비타민 D 합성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비타민 비십이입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기능 유지와 적혈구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위산 감소로 인해 비타민 비십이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육류, 생선, 계란, 유제품 등을 통해 섭취하고 필요시에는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오메가 삼 지방산입니다. 오메가 삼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과 뇌 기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등 푸른 생선, 견과류, 씨알류 등을 통해 섭취할 수 있으며 하루 십이 지 정도 섭취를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섬유질입니다. 섬유질은 장 건강을 개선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채소, 과일, 통곡물 등을 충분히 섭취하여 하루 이천삼십 지의 섬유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러한 영양소 외에도 다양한 영양소들이 노년기 건강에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에게 맞는 영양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작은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